너 얘기를 좀 한번 들어보고 싶다. I wanna hear from you. We're looking at the different side. 너는 지금 손바닥을 보지 않느냐. 나는 손등을 보고 있는데 좋은 거를 보는 방법을 트레이닝 시키는 거죠. 그게 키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전사범입니다. 오늘 저희 구독자분께서 댓글 달아주신 내용 같이 고민해보고 풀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성교육 맨날 고민하는데 너무 좋아요 영상. 영상 보다가 생각났는데요. 거만하거나 다른 학생들 잘못 지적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고자질 하지 마라 라고 했는데 그 아이 입장에서는 고자질이 아니라 자기가 본 것이 정당하지 않아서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데 말이죠. 이럴 땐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라고 케이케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구독자이신 것 같은데요. 남겨주셨습니다. 이분께서 지금 한국인지 미국인지 잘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미국 기준으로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좋은 거를 보는 방법을 트레이닝 시키는 거죠. 그게 키입니다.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일단 들어주세요. 이렇게 고자질하거나 지적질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싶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아, 이 친구들한테는 너 얘기를 좀 한번 들어보고 싶다. I wanna hear from you. I wanna hear your perspective. I wanna hear what happened. 그러면은 이 친구가 이제 얘기를 할 거죠. 그러면은 Can I ask John? 이렇게 한번 물어보죠. 너는 왜 그렇게 했는지. 그러면 이제 이 친구들의 perspective가 좀 틀릴 거 아니에요. 사모님께서 고자질이라고 하셨으니까 딱 보이잖아요. 얘가 봐도 이게 지금 어, 얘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 친구들한테 이제 I wanna hear your perspective. 너의 관점, 너의 생각이 뭐냐를 먼저 한번 물어보고 질문을 몇 가지를 한번 해볼 것 같아요. Do you think he would think so? 저 친구도 그럴 거라고, 너처럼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냐? 뭐 이렇게 한번 물어봐요. 그리고 관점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서 자, 물컵에 물이 어느 정도 있니? Can you tell me how much water is in the cup? 물어보죠. 어떤 친구들은 It's only half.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Oh, it's still half. 한국말로도 반밖에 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고 반씩이나 있네. 이거 두 개의 perspective가 틀리잖아요. 사람들은 다 생각하는 게 다 틀리다. 너가 옳다고 하는 것도 틀릴 수가 있고 너가 맞다고 하는 것도 다른 사람이 틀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예의 바르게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거를 먼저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학생들하고 얘기를 할 때 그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자, 손! 손이 있어. 자, we're looking at the same hand. 그런데 너는 지금 손바닥을 보지 않느냐? 나는 손등을 보고 있는데 Are we looking at the same thing? 그러면 얘가 막 이래요. We're looking at the same thing. 근데 손을 보고 있는 거예요. 손을. We're looking at the different side. 이제 그게 포인트죠. 그런 관점을 얘기를 해주고, 경우에 따라서 이게 좀 틀리겠지만은 그런 친구들은 되게 관심을 받기 좋아하니까, 예전에 그런 친구 하나 있었는데요. 시범단 시키면 잘해요. <laughs> 그리고 발표시키면 엄청 잘하고, 교육을 시켜서 이 친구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redirecting, direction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관심 받고자 하는 친구니까 일단 들어주고, 고자질을 해서 관심을 받는 게 아니라 positive하게 관심을 받을 수 있도록 direction을 잡아주는 거죠. 아예 그냥 줄을 세워놓고요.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쓰잖아요. 지금부터 eye contact, keep your body straight, look straight, make smiley face. How do you feel? 상대방이 웃고 있고 그러니까 기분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를 파트너한테 얘기를 해줘라. I like your hair done. 그리고 뭐 smiling 하는 표정이 좋다느니 뭐 그런 식으로 나와요. 학생들의 attention을 direction, direct를 줘야 돼요. 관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나쁜 거에 대해서 포커스를 해가지고 이거를 나쁜 거를 끄집어내는 것보다는 좋은 거를 보는 방법을 트레이닝 시키는 거죠. 그게 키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인성교육일 수가 있습니다. 뭘로 시작을 하냐면은 respect, 그러니까 예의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파트너끼리 같이 연습하는 그런 방식으로 웃는 거, 칭찬해 주는 거, 좋은 점을 찾아내는 거. 저도 이렇게 힌디 클래스 때는 액션이 좋아요. Black belt class 되면은 잘 안 해. 더 잘 찰 수 있는데 어? 못 차고 그러냐고 그러면서 자꾸 이렇게 구박을 하죠. 구박을 하다 보니까 애들도 그걸 배워. 리더십 클래스 학생들 그 도와주러 와갖고 뭐라 그러죠. 잔소리를. 그런 부분들 아차 싶더라고요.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direction을 정확하게 정해주면 학생들이 태권도를 하면서 같이 긍정적인 관점을 갖는 학생들로 성장을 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같이 시키고 재밌게 할 수 있는 인성교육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궁금증이 해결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